아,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경상대학교 개교 70주년 기념하는 <laughs> 우리 매니저님 인사하세요. <laughs> 원활한 저의 컨디션을 위해서 물을 갖다 주고 가네요. 네, 여러분, 근데 분위기가 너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지금 무슨 일이에요? 와, 아니 방금 우리 승현 씨의 노래 하실 때도 와, 오늘 관객분들 진짜 에너지 넘치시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지금 몇만 명 모여 계신 정도의 환호성이 첫 곡부터 이게 이 친구라도 될걸 그랬어라는 곡이 이렇게 환호성이 크게 나올 만한 <laughs> 곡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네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특히 곡이 후주가 다 끝나기도 전에 이렇게 여러분께 박수를 받아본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학교가 명문이라서 그런지 관객분들도 정말 멋지십니다. 네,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반갑고요. 근데 아시다시피 이별 노래가 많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축하해야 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, 예. 괜찮으세요? 네, 아, 그렇지만 또 이별 노래로만 끝내진 않을게요, 여러분. 네, 조금만 참아주시고 한 곡만 더 이별 노래. <laughs> 괜찮으실까요? 그러면 오늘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께서 모이셨기 때문에 이 곡을 준비해봤는데요. 아마 조금 제 노래가 생소하신 어르신들께서도 다 이 노래는 아실 거라고 믿고 또 요즘 젊은 친구들도 제 버전을 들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워낙 좋은 곡이기 때문에 아실 거라 생각하고 준비해와봤습니다. 네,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의 곡을 영화 OST로 리메이크를 했었어요. 네, 그 노래 들려드릴 건데요. 김추자 선배님의 님은 먼 곳에 노래 제 버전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